저는 항상 회사에서 늘 남의 눈치를 봅니다. 저는 능력이 부족한 것 같고 저렇게 다른 사람들처럼 일을 잘 하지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국의 산문가이자 사상가인 랄프 왈도 에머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존재의 증명은 필요 없다. 나의 재능이 아무리 하찮고 보잘것없어도 나는 지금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 스스로 확신을 얻거나 동료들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서 자신에 대해 어떤 부차적인 증명도 할 필요가 없다. 정말로 관심을 가져야 할 문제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일이다. 이것은 일상생활에서나 영적인 삶에서나 똑같이 어렵다. 그러나 중요한 것과 하찮을 것을 구분하는 훌륭한 기준이 되어준다. 세상의 견해를 쫓아서 사는 것은 쉬운 일이다. 홀로 자신의 생각만을 쫓아서 사는 것도 쉽다. 그러나 위대한 사람은 군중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더없이 독립적이고 우아한 삶을 유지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약점을 힘의 근원으로 만든다. 우리의 힘은 우리의 약점에서 자라난다. 그래서 위대한 사람은 언제나 자진해서 낮은 자리에서 하려 한다. 편안한 방석에 앉아 있으면 저절로 잠에 빠져들기 때문이다. 자격을 받고 고통을 겪고 패배를 경험해야만 비로소 무언가를 배울 수 있다. 현실을 직시하고 자신의 무지를 깨닫고 자신만의 망상에서 깨어나 야만한 절제와 진정한 능력을 얻는다. 현명한 사람은 적의 손에 일부러 자신의 몸을 내던진다. 자신의 약점을 발견하는 것은 적보다 자신에게 이롭기 때문이다. 적에게 입은 상처는 그 이후 아프고 딱지가 앉아 쉽게 떨어진다. 그래서 승리의 기쁨에 취해 있을 때 그는 이제 불사신이 된다. 주체적인 인격체로 홀로 서라. 인내하고 인내하라. 모든 사람의 모든 위대한 것의 그림자를 친구로 삼고 자신의 무한한 생명력에 대한 통찰을 위안 삼아 우주의 원리를 연구하고 전달하라. 탁월한 재능을 발견하고 세계를 변화시키는 것은 자신의 일로 받아들여라. 이 세계에서 하나의 주체적인 인간으로 서지 못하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다. 하나의 인격체로 평가받지 못하고 각자 이루어내야 할 고유의 결실을 맺지 못하고 몇백 명이나 몇천 명으로 이루어진 어떤 분파나 당의 일원으로서만 인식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여태까지 지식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쏘아 올리는 지식 로켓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